안녕 유튜브 맨들, 구독 맨들, 우리 유튜브 쟁이 친구들 안녕 안녕, 샌드백이에요. 다름이 아니라 제가 저번에 예고했던 우리 유튜브 쟁이들을 위한 경품 무료 나눔 이벤트를 이제 드디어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어떤 이벤트냐? 자, 여기 바로 그 우리 여러분들이 타갈 경품이 딱 왔어요. 이렇게 꽌바, 예? 옵시디언 꽌바. 우리 여러분들에게 무료 나눔을 하기 위해서 제가 특별히 구매를 했습니다. 자, 이 스틱으로 말할 것 같으면 요번에 프리미어, 예, 콤보 브레이크 스트리트 파이터 부분 프리미어에 나간 에니루상스가 우승을 했던 바로 그 제품이거든요. 여러분들도 써보면은 우리 스린이 분들이 스파를 입문하는데 아주 더욱더 큰 힘이 되고 좀 이제 게임을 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에 이 경품을 내밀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경품을 타가기 위해서는 어떠한 참여를 해야 되냐, 제가 그걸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지금 올리는 이 영상에다가 댓글을 달아주시는데 제가 댓글을 쭉 보고 정말 나는 반드시 이 옵시디언을 가져야만 하는 이유를 정확하게 진정성 있게 써주시는 분들을 제가 마음에 드는 댓글을 뽑아가지고 한 분을 드릴 겁니다. 자, 댓글을 다는데 그냥 댓글만 달면 안 돼요. 여러분들 구독은 반드시 필수로 눌러야 됩니다. 다 확인 심사를 걸칠 겁니다. 구독을 안 눌렀는데 댓글을 달았다? 아웃. 구독을 눌렀지만 댓글이 없다? 아웃. 구독과 댓글이 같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런 분들을 한해서 댓글을 봤는데 정말 와다, 그런 분들을 딱 추첨해가지고 이 옵시디언 조이스틱을 드릴 거고 제가 직접 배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또 이 옵시디언이 딱 사기, 아 이거 뭐 콴바 뭐 드론 아니냐, 이거 옵시디언 박스인데 싸우랍이 아니냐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보여드릴게. 이게 막 싸우랍이냐 어쩌냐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봐봐. 야, 이거 박스 색깔부터가 틀려요. 박스 색깔부터가. 옵시디언 맞지? 옵시디언. 세핑이라니까, 세핑? 옵시디언. 이래도 못 믿는 사람들이 있어. 이래도. 어? 아니 이렇게 해도 옵시디언 아니지 않냐? 이 안에 분명히 싸우라비 스틱이나 다운전자가 있을 수 있다. 메이크 스틱 아니냐? 권바 드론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샌드백의 인성으로서 그런 세핑 옵시디언 스틱을 넣을 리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보여줄게. 아니, 보여주면 되잖아. 야, 세핑. 야, 봐봐. 봐봐. 야, 이거 뭐? 어? 자, 봐봐. 옵시디언 맞죠? 야, 기가 막히는구만 아주. 어? 기가 막혀. 자, 여러분들에게 이 제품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테스트 가자고. 알았어, 테스트. 자, 시청자들한테 주는 거니까, 예, 한번 신중하게 한번. 나이스 C 잘 나가고 좋았어. 이게 바로 옵시디언. 자, 댓글 다시는 분에게 이 옵시디언을 제가 선물로 드립니다. 이 옵시디언. 이 옵시디언을 준다니까. 이거 요거. 어때요 여러분들? 저의 그 어떤 무료 나눔 이벤트 만족하십니까? 얘들은 바보야. 아, 이런 반응을 기대한 게 아닌데. 아, 여러분들 봐봐. 내가 이거 스틱 뜯었잖아. 이걸 누가 갖고 싶어해? 이걸 왜 갖고 싶어 하는 거야? 이거 뜯은 거를. 아니, 뜯은 걸 왜 갖고 싶어 하는 거야? 여러분들 걸 따로 있어요, 이렇게. 아니, 따로 있어. 아이, 내가 괜히 뜯었겠어. 저건 내가 쓰려고 한번 산 거고 따로 있어요, 여러분들 거는. 아이고, 장난 한번 친 거야. 아, 이런 반응 기대한 게 아닌데. 아이, 그걸 뜯으시면 어떡해요? 그걸 뜯으면 누가 사요? 아, 요런 반응을 기대한 건데 이 사람들이 이게 말이야. 에휴, 뜯은 걸 왜? 내가 설마 뜯은 거 주겠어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드백형 만약 뽑혀서 형이 쓰던 거 달라면 쓰던 걸로 주실 건가요?
아이, 쓰던 거 달라고 하면 쓰던 거 주는데, 아니 근데 왜 쓰던 걸 받으려고 해? <laughs> 쓰던 걸 왜 받으려고 해? 이 사람들 이상한 사람들이야. 어? 아, 이들 좀 이상해. 이 쓰던 걸 왜 받아달라고 하는 거야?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옵시디언 신품은 내가 돈 모아서 사고 말지 드백스 손때 에디션은 돈 주고 사기도 힘들잖어.
<laughs> 아이 참. 아, 그래요. 우리 택시기사 고마워요. 유튜브 댓글 보니까 그런 사람들이 있어. 이거 다 구라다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저 구라 안 칩니다 여러분들. 예? 댓글 보니까 이거 다 구라라고 하는데 구라 안 쳐요. 저 드립니다. 진짜 진짜 드릴 거예요. 진짜 드릴 거야. 구라 안 치니까 안심하고 본인이 받아야 하는 이유를 꼭 명시해서 구독과 함께 누르셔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